집중. 영상 속 영상 치르노 공략입니다. 오른쪽으로 살짝 피하고 왼쪽으로 살짝 피하고 다시 왼쪽으로 살짝 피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살짝 피하고 오른쪽으로 쭉 가서 유도시키고 왼쪽으로 살짝 살짝 피하다가 다시 왼쪽으로 크게 움직인 다음에 안쪽으로 파고든 다음에 다시 집중. 왼쪽으로 살짝 살짝 피하면은 넘어갑니다. 다음에 Hailstorm이에요. 치르노 집중 딜하다가 집중 딜만 하면 됩니다. 은근 어려운데 어쩔 수가 없어요. 루나틱이니까. 파워 떨어지는 거 먹어주고 천천히 살짝 살짝 피합니다. 다시 천천히 피하고 다시 천천히 레이저 피하고 다시 천천히 피했다가 가로 막히면은 벽 타서 레이저 유도시켜주고 다시 오른쪽으로 퍼펙트 프리즈. 많이 어렵습니다. 알록달록탄 최대한 집중해서 피해주고 조준탄 긁어주고 치르노 딜하다가 탄 쏘기 시작하면 다시 집중해서 회피합니다.
극딜. 회피. 극딜.
자, 다시 조준탄.
그레이즈. 극딜. 회피.
얘가 다 설명하네. 점템 먹어주고 가운데쯤에서 집중 딜합니다. 많이 어렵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